안녕하세요. 상상빌더입니다. 본 녹음은 타입캐스트를 이용하였습니다. 433번째 독서요약입니다.
책 정보. 제목, 4명의 완벽주의자. 내 안의 완벽주의로 더 행복한 나를 만드는 법. 저자, 이동귀, 손하림, 김서영. 출판일, 2022년 2월 22일.
저자 소개.
저자, 이동귀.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서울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하고 미주리주립대학교에서 상담심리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퍼듀대학교 교육학과 교수, 한국상담심리학회 부학회장 등을 역임했다. 학자로서 지난 20여 년간 완벽주의, 꾸물거림증, 자기가치감 등을 연구해왔으며 상담심리사 1급 자격을 바탕으로 상담 및 교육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다.
저자, 손하림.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대학원에서 상담심리학 박사과정을 수료했다. 주 연구 분야는 완벽주의와 정신건강, 식탐에 대한 정서조절 프로그램 개발, 이별 방식 연구 등이다. 관련 주제로 학술지의 논문을 출간하며 상담심리학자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저자, 김서영.
스토니브룩 뉴욕주립대학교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대학원에서 상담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다. 박사과정에 재학하며 심리학 연구와 심리상담 수련을 병행하고 있으며 주 연구 분야는 완벽주의와 대인관계에 미치는 우울, 자해 경험의 영향 등이다. 관련 주제로 인간연구, 재활심리연구 등의 학술지의 논문을 출간하였다.
책에서 얻은 내용. 갈수록 경쟁이 심화하고 있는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다양한 심리적 문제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다. 공황장애나 불안, 우울증 같은 단어가 조금도 낯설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현대인에게 심리적 문제는 매우 흔하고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 이러한 심리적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 가운데 아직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는 부분이 바로 완벽주의와 관련된 것이다. 완벽주의는 말 그대로 완벽하고 싶은 욕구를 이기지 못해 스스로 더욱더 크고 높은 기준을 세우고 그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채찍질하는 심리적 경향성을 가리킨다. 경쟁 사회에서 뒤처지지 않고 살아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채찍질하지만 현실적으로 만족할 만한 완벽함을 달성하기란 결코 쉽지 않다.
한국인 성인 20에서 60세 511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완벽주의 성향을 가진 것으로 드러난 응답자가 전체 응답자의 53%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성인 2명 중 1명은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는 의미로 상당히 높은 수치다. 또 취업 포털 사이트 잡코리아가 한 출판사와 함께 남녀 직장인 1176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직장에서 완벽주의를 추구한다는 응답자가 무려 전체의 67%나 되고 완벽주의가 업무 성과를 높인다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에 그렇다고 대답한 비율 또한 전체의 61%로 과반이 넘는 것으로 조사됐다.
이는 직장인 10명 중 7명 가까이가 완벽함을 추구하고 완벽주의가 성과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인식하고 있음을 말해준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완벽주의로 인해 행복해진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묻자 무려 75%의 직장인이 아니다라고 답했다는 점이다. 절반 이상의 직장인이 완벽주의가 완벽함을 추구하고 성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정작 행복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고 여긴다는 결과는 아이러니다.
한국 사회는 경쟁이 만연한 사회다. 갈수록 경쟁은 더욱더 격화하고 있지만 경쟁에서 낙오된 사람들을 위한 안전망은 튼튼하지 않다. 작은 실수라도 했다가는 바로 경쟁에서 밀려나고 다시 제자리를 찾기가 쉽지 않은 분위기에서 한국인들은 더더욱 완벽에 갈망이 클 수밖에 없다. 남보다 잘하고 싶고 뛰어나고 싶다는 자연스러운 욕구와 더 잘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압박 속에서 매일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완벽하다는 것은 모두가 도달하고 싶은 지향점이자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다. 이는 비단 성인뿐만 아니라 중고생을 비롯한 어린아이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국의 청소년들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부모를 비롯한 주변 사람들에게서 더 높은 성적을 얻고 더 좋은 학교로 진학해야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압박을 받고 자란다. 엘리트주의와 성과주의에 익숙해져 버린 성인들에게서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완벽에 대한 요구를 받는 것이다. 아픈 통계지만 OECD 국가 가운데 한국이 자살률 1위라는 사실, 게다가 청소년 자살률이 비약적으로 높다는 사실은 성인 및 청소년 모두 얼마나 큰 사회적 압박감과 심리적 고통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대변해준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수많은 관계에서 완벽주의는 무수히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누군가는 완벽주의로 인해 심각한 고통을 겪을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자신의 완벽주의를 이용해 더 많은 성취를 이루어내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도 한다. 이런 이유로 4명의 완벽주의자의 대표 필자인 이동귀 교수는 완벽주의를 반드시 고쳐야만 하는 심리적 질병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욱더 행복하게 만들 기폭제로서 활용할 방법을 찾아 실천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한다.
이 책이 그간 출간됐던 완벽주의 관련 서적과의 차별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 4명의 완벽주의자에서는 완벽주의를 교정해야 할 심리적 문제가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하나의 매개체로서 살펴보고 완벽주의자 모두가 더욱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행복한 완벽주의자로 갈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한다. 또한 외국의 사례가 아닌 한국의 사례와 데이터 분석을 제시해 한국인의 삶과 생활 특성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데 큰 특징이 있다.
완벽하다는 표현은 대부분 긍정적인 의미로 연결된다. 상사나 가족, 친구 등 누구에게나 완벽한 보고서야, 완벽한 발표였어, 오늘은 완벽하게 멋진데, 넌 정말 완벽해. 같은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어깨가 펴진다. 생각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결과가 돌아올 것을 상상하면 완벽함을 지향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욕심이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 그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
문제는 완벽함을 위해 스스로에게 과도한 목표를 부여하고 그것을 달성하지 못할 때 오는 스트레스와 압박을 이겨내지 못하는 상태에 빠지는 데 있다. 과유불급, 즉 정도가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말은 완벽주의에도 해당된다. 상처받지 않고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선에서만 완벽을 추구하면 완벽주의는 강력하고 건강한 경쟁력이 된다. 하지만 스스로 만든 완벽함의 잣대에 빠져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어려울 정도의 목표를 세우고 자신을 통제하려 한다면 그 완벽주의는 몸과 마음 모두에 심각한 상처를 남길 수도 있다.
불완전한 인간이 완벽을 추구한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이율배반적인 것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탁월함과 긍정적인 성취를 지향하는 것은 인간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한 원동력이 된다. 스스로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거나 완벽을 추구하기 위해 삶의 많은 부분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다. 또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끊임없이 비난하는 악순환에 빠져있는 사람도 적지 않다. 이것이 우울증으로 이어지고 깊은 우울이 안타깝게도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다행히 극단적 선택까지 가지는 않더라도 심리적으로 크게 위축되는데 이러한 좌절감은 한 인간의 삶의 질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
완벽주의는 반드시 도달해야 하는 완벽한 상태가 있다는 믿음을 기반으로 작동한다. 이제 그는 더욱더 강화된 완벽주의 성향으로 내일부터는 10분 단위로 시간을 계획해 빈틈없는 하루를 보내겠다는 의지를 불태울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런 강박적인 계획이 완벽하게 달성될 수 있을까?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완벽함의 추구가 행복으로 이어질 수는 없을까? 즉, 행복한 완벽주의자가 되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 책을 통해 여러분 자신의 완벽주의 성향과 유형을 잘 파악하고 문제가 되는 부분을 조금씩 바꿔나간다면 가장 이상적인 완벽주의자의 모습이라고 할 행복한 완벽주의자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캐릭터에서 엿볼 수 있는 행복한 완벽주의는 삶의 든든한 에너지원이 된다. 아울러 일뿐만 아니라 대인관계, 취미 등 삶의 영역 전반에 높은 동기를 갖도록 힘을 실어준다. 마지못해 하는 게 아니라 열성을 다해서 높은 동기로 뛰어들기 때문에 이들은 실제로 많은 성취를 이룬다. 아름다운 나선형을 그리듯이 성공 경험이 축적될수록 행복한 완벽주의자는 높은 동기를 유지하고 매사에 더욱 큰 자신감을 갖고 임하게 된다.
진정으로 행복한 완벽주의자는 완벽주의를 조절해야 할 때 스스로의 정신건강을 위해 완벽주의적인 기준을 낮추어야 할 때를 알고 희망과 달리 실수를 범하거나 목표를 다 이루지 못했을 때에도 과도하게 자책하지 않는다.
쉽게 말해 완벽주의라는 연을 날릴 때 강하게 연줄을 당겨야 할 때와 바람에 연을 맡기고 힘을 풀어야 할 때를 잘 아는 것이다.
완벽함의 완벽함을 과정을 통해서도 이루기 위해 본질을 잊는다면 이것은 과도한 것이라 봐야 한다. 과유불급이라는 중요한 표현을 이 경우에도 잊지 않길 바란다. 목표가 무엇이었든 이렇게 많은 단계를 해내고 있으니 완벽주의적인 성격 때문에 지치고 피곤하다는 호소는 당연히 이해된다. 이 모든 과정에 의지력을 계속 사용하고 있었을 테니 지칠 수밖에 없다. 심리학자로서 이 모든 철저함 뒤에 나름의 사정이 있음을 이해한다. 완벽주의자인 당신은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정리정돈하고 계획을 세워 맡은 일을 완벽하게 해내려고 했을 것이다. 잘하려고 했던 건데 잔뜩 몸집을 부풀린 할 일 목록이 올가매면서 숨이 막혔을 것이다. 양파 껍질처럼 켜켜이 방어벽을 친 계획과 질서 안에 잘 해내고 싶어서 아등바등하는 완벽주의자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져 안타깝다.
완벽주의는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누면 다음과 같다.
1. 눈치백단 인정추구형은 누구에게든 쉽게 호감을 얻지만 완벽주의의 수준이 가장 높으며 타인을 신경 쓰느라 정작 자신에게는 소홀한 완벽주의 유형이다.
2. 강철탈 성장지향형은 자신감 있고 주도적이지만 조화를 강조한 한국 사회에서는 튀는 사람으로 인식될 수도 있는 완벽주의 행위다.
3. 스릴 추구 막판 스퍼트형은 임기응변이 뛰어나지만 중요한 일을 맡았을 때 실패와 평가에 대한 두려움이 커져 이를 미루는 경향이 있는 완벽주의 유형이다.
4. 방탄조끼 안전지향형은 신중하고 성실해서 한국 사회에서 가장 환영받지만 안전과 현상유지를 1순위를 이기기 때문에 변화나 도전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 완벽주의 유형이다.
해야 할 일에 바로 착수하지 못하고 다른 일을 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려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막판 스퍼트형의 입장에서는 나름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다. 가령 공부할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스스로를 달래며 여러 가지 준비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행동들이 공부하는 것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소위 딴짓이라는 데 있다. 또한 이런 행동을 하고 나면 약간 피곤해지면서 으레 잠깐 자고 일찍 일어나서 공부할까처럼 미루고 싶은 또 다른 생각으로 이어지곤 한다. 더구나 결과적으로 일찍 일어나지 못할 때가 많다. 우리 신체는 항상성을 유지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결국 변죽만 울리는 소위 딴짓만 하다가 정작 목표로 했던 공부는 못하고 시험을 망치게 되는 일이 벌어진다.
어느 누구도 칸트의 삶이 실패였다고 말하지 않는다. 근대 계몽주의를 정점에 올려놓았고 독일 관념 철학의 기반을 확립한 철학자로서 칸트와 그의 철학적 관점은 아직까지도 중요한 연구 주제로 수많은 학자들에 의해 재해석되고 있다. 참고로 칸트가 이뤄낸 놀라운 성과와 더불어 타인보다 자신의 결정에 집중하는 모습으로 미뤄 짐작해 볼 때 칸트는 강철 멘탈 성장지향형에 해당하는 완벽주의자가 아니었을까 싶다.
에필로그에서 칸트의 일화를 꺼낸 이유는 그의 이야기가 하나에 집중하면 하나를 잃을 수밖에 없는 완벽주의의 양면적 측면을 쉽게 비교해 볼 수 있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엉뚱한 상상이지만 만약 칸트가 결혼을 하지 못한 것에 충격을 받고 철저한 검증이라는 자신의 오랜 습관을 버렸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 어쩌면 후대에 큰 영향을 미친 칸트의 학문적 성취들은 모두 사라지고 그의 이름 또한 역사적으로 남지 않았을지 모른다. 칸트가 자신의 완벽주의적 성향을 힘들어하며 벗어나고자 노력했는지는 확인된 바가 없다. 명확한 것은 그의 완벽주의적 성향이 놀라운 성취를 이끌어낸 커다란 강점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에필로그. 완벽주의의 양면성을 이겨내기 위하여. 이 책에서 살펴본 것처럼 자신의 완벽주의적 성격을 힘겨워하며 딜레마에 빠지기 쉽다. 정말 완벽하지 않는 것이 완벽하게 좋은 방법인지 확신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완벽주의로 인해 힘들지만 또 완벽함을 지향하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좋아서 차라리 완벽주의가 스스로 나를 떠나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사람에게는 원래 밀고 당기기의 이중성이 있다. 이것을 접근 회피 동기라고 하는데 이는 정말 잘 해내고 싶어. 하지만 완벽주의 때문에 괴로운 건 너무 힘들어. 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두 가지 역설과 마주하게 된다.
첫째는 완벽함을 추구, 즉 달성하기 매우 어려운 높은 기준을 세워놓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무결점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과는 달리 우리 자신이 불완전하다는 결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둘째는 완벽주의는 양립할 수 없을 것 같은 상반된 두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이다. 완벽주의는 탁월함을 추구하는 행복한 모습과 더불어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자기비난이라는 행복과 거리가 먼 모습을 동시에 지닌다. 따라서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과정은 때로는 성취의 기쁨으로 가득하지만 또 다른 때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회의와 우울로 이어질 수 있다.
사람은 언제 행복해야 할까? 심리학자 에드워드 대시와 리처드 라이언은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본 심리 욕구인 자율성, 유능성 그리고 관계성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중 유능성은 내가 무언가를 잘한다는 사실을 실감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유능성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능력을 의미하기에 행복하려면 자발적이고 성장지향적인 탁월함의 추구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불행한 완벽주의를 행복한 완벽주의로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
변화하려면 나 자신을 존중하고 내가 지닌 능력을 자각해야 한다. 즉, 나는 불행한 완벽주의에 시달리지 않을 가치가 있고 나에게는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이 책을 통해 완벽주의를 여러 각도로 자세히 살펴보고 네 가지 완벽주의자 유형별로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대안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새로운 삶이 시작되기를 바란다. 변화한다는 것은 삶이 우리에게 허용한 가장 큰 축복이다.
어떤 완벽주의의 유형도 완벽하지는 않다. 강점을 더 돋보이게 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자.
이상으로 독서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